신앙이란 단순히 교회에 출석하거나 기도를 드리는 형식적인 의무가 아닙니다. 신앙은 우리의 삶 전반에 영향을 미치는 가치관으로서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이끄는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로마서 12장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 말씀은 신앙이 단순히 예배당 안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일상 속에서 살아 움직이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왜 어떤 사람들은 신앙을 공허하게 느낄까요? 그것은 신앙이 우리의 삶의 구체적인 부분과 연결되지 않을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아무리 교회에 성실히 출석하고 기도를 열심히 해도 삶 속에서 신앙적 판단과 실천이 없다면 신앙은 무기력하고 추상적으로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신앙을 어떻게 삶 속에서 구체화할 수 있을까요? 첫째, 신앙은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의 일상 속 선택과 결정 앞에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가 라고 스스로 묻는 훈련을 시작해야 합니다. 경제적 이득이나 편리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선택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둘째, 신앙은 도전과 고난을 통해 검증됩니다. 히브리서 11장에서 우리는 믿음의 선조들이 신앙을 지키기 위해 어떤 어려움도 마다하지 않았음을 배웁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 했던 순종의 이야기는 신앙이 삶 속에서 어떻게 드러나야 하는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셋째, 신앙은 말씀과 기도를 통해 다듬어져야 합니다. 기독교적 가치관은 하루아침에 완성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우리의 신앙을 더욱 견고히 만들어가야 합니다. 좋은 신앙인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단순히 교회에 열심히 참석하거나 종교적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이 아니라 성경적 가치관으로 판단하고 행동하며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사람입니다. 신앙이 구체화될 때 우리는 더 이상 공허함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삶의 중심에 두게 됩니다. 오늘 밤 스스로에게 물어봅시다. 나의 신앙은 추상적인가 아니면 구체적인가? 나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판단하고 행동하고 있는가? 이 질문에 정직하게 답하며 우리의 신앙을 삶 속에서 살아내는 구체적인 모습으로 만들어 갑시다.
주님, 오늘도 저의 삶 속에서 주님의 뜻을 따라 판단하고 실천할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주시옵소서. 저의 신앙이 삶 속에서 드러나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 아멘.